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전 뉴진스 멤버 하린의 이야기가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하린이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어도어와 전속 계약을 체결한 계약서가 공개되면서 그녀의 주장이 사실이었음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뉴진스 팬들에게서 너가 무슨 뉴진스 멤버였나? 주목받으려고 거짓말하지 말아라라는 엄청난 비난을 받아온 하린입니다. 하지만 하린의 계약서가 공개되면서 과거 민희진과 무속인의 카톡 대화가 재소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뉴진스 멤버와 팬클럽은 왜 진실에 침묵하고 있는지 더 큰 충격이 되고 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갑자기 탈락한 하린에 대해 매정했고 냉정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 이해가 안 됩니다. 더욱이 뉴진스 팬들은 왜 하린에게 그렇게 엄청난 비난을 퍼붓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폭력입니다. 어제 모 유튜브 채널에서 하린의 계약서가 공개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계약서에는 하린 본인과 부모의 서명, 그리고 민희진 당시 어도어 대표의 날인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까지였는데 불과 두 달 만에 해지 통보를 받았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하린은 이천삼 년생으로 이천이십 년에 하이브 산하 소스뮤직 오디션에 합격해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 후 어도어로 이적해서 뉴진스 데뷔조에 합류했던 것이 사실로 확인된 겁니다. 그런데 데뷔를 불과 사 개월 앞두고 갑작스럽게 계약 해지를 통보받았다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하린은 이 분명한 사실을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린을 거짓말쟁이라고 관심종자라고 비난했습니까? 하린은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고 그저 그때 그런 일이 있어서 속상했다고만 말했는데 악플 테러를 당한 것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열아홉 살 소녀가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토로했을 뿐인데 말이에요. 그리고 데뷔조에서 함께 연습하다가 자신만 탈락하고 다섯 명은 뉴진스 멤버로 데뷔했는데 그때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는 현재의 뉴진스 멤버들은 모른 척하고 외면했습니다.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진실의 편에 서서 혁명가가 되겠다고 큰소리치던 뉴진스 멤버들은 입을 다물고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일부 뉴진스 팬들은 하린을 향해서 너가 감히 우리 뉴진스와 함께 훈련했다고? 뉴진스 데뷔조였다고? 이 거짓말쟁이야라는 엄청난 비난과 악성 댓글을 쏟아냈습니다. 그것을 지켜본 뉴진스 멤버들은 끝까지 침묵했습니다. 그렇게 온갖 잘난 척하며 기자들까지 가르치던 멤버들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딴짓하며 모른 척했습니다. 하린의 계약서가 공개되면서 지난해 칠월 디스패치에서 폭로한 민희진과 무속인과의 카톡 대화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린의 계약서가 공개되고 그녀가 탈락한 시기를 보면 민희진과 무속인의 대화에서 지목된 그 멤버가 바로 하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속인이 귀신씨였다, 정신 나가기 일보 직전이라고 한 그 말 때문에 하린이 탈락 확정을 받았을 수도 있다는 거죠. 열아홉 살 소녀가 데뷔를 꿈꾸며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는데 무속인의 말 한마디로 귀신씨였다, 정신병자라는 취급을 받으며 탈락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충격적이고 상처가 됐을까요? 갑자기 어느 날 휴대폰과 아이패드까지 회수당하고 숙소 접근도 통제당한 채 사실상 단절된 상태로 일본에 돌아가야 했다니까요.
일본에 돌아간 후 최근 뉴진스 사태가 터지면서 디스패치가 폭로한 민희진과 무속인과의 카톡 대화를 확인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갑자기 데뷔조에서 탈락하고 일본에 갔을 때보다 더 큰 충격을 받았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탈락을 한 이유가 민희진이 무속인과의 황당한 대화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민희진은 무속인과의 카톡 대화에서 멤버들을 판단하고 단정했습니다. 그것도 말도 안 되는 끔찍한 탈락 이유들이었습니다. 민희진은 뉴진스 멤버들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무속인에게 연습생들의 사진을 보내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얘 빼는 거 찬성, 귀신 씌었니? 쟤, 다니엘은 어때? 미국에 가식적이니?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무속인이 어떤 멤버의 사진을 보고 완전 바보네, 눈에 제이의 영혼이 있어라고 답하면 민희진은 귀신 씌었니? 쟤라고 묻습니다. 무속인이 완전 눈밑이 검해지고 완전 정신 나가기 일보 직전이라고 대답하니까 민희진은 탈락 확정이라고 결정했습니다. 또 다른 멤버에 대해서는 민희진이 정신병자지 라는 지적을 하고 무속인에게 응조나 심해라는 확인을 받아 탈락시켰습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아이돌 그룹 선발 과정입니까? 무속인의 말 한마디로 연습생들의 운명이 결정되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민희진이 최종 뉴진스 멤버들을 놓고 한 말입니다. 이것들 중에 기어먹는 애들은 없겠지 라고 확인하면서 바보 같은 애들 선택했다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바보들이 설마 내 말은 잘 듣겠지, 기어먹는 애들은 없겠지라고 무속인에게 확인했습니다. 민희진은 끝까지 최종 뉴진스 멤버들을 향해서 이 바보들, 기어먹지 않는 애들이라는 지적을 하면서 인격 비하에 가까운 무시를 했습니다. 이게 과연 아이돌을 사랑하고 키우는 프로듀서의 마음가짐입니까? 멤버 선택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기어먹지 않는 바보 같은 애들이라는 사실이 경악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최근 뉴진스 사태를 보면서 민희진이 그렇게 신중하게 무속인과 대화하면서 선택한 멤버들이 정말 민희진의 뜻대로 바보 같은 애들이었다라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가관인 것은 디스패치가 십이월에 추가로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민희진은 뉴진스 멤버들을 향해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역겨움을 참고 열심히 하는 것, 남 좋은 일 시키는 기분, 철부지 애들 먹여 살리는데 낭비라고 말이에요. 자신의 의도대로 그렇게 말도 잘 듣는 바보 같은 애들을 선택해놓고도 여전히 밑도 끝도 없는 비난과 무시와 비하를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걔네가 뭘 알겠어요? 거울이나 보고 춤만 생각하는 거 보면 막 현타옴. 뭔 아티스트야? 내가 아니라고 몇 번 말해. 짜증나 그 말하지 마. 뭔 놈의 아티스트야 라고까지 했다니까요? 기본적으로 뉴진스 멤버들을 존중하지 않고 완전히 개무시한다는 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뭔지 아십니까? 이 모든 민희진의 만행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뉴진스 멤버들과 팬들이 민희진을 무조건적으로 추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민희진에게 바보들, 기어먹지 않는 애들, 철부지 애들이라고 불렸습니다.
역겨움을 참고 당신들을 키운다고 남 좋은 일 시키는 기분이라고 먹여 살리는데 낭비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뉴진스 멤버들은 여전히 우리 엄마 민희진이라며 추앙하고 있습니다. 멤버들을 직접 지목하면서 거울이나 보고 춤만 생각하는 존재라고 뭔 놈의 아티스트냐고 비하했는데도 말입니다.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린이 진실을 말했는데도 거짓말쟁이라고 비난하고 정작 민희진의 이런 추악한 본성이 드러났는데도 여전히 그녀를 옹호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멍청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이제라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무속인과의 상담으로 멤버를 정하고 기어먹지 않는 순종적인 아이들만 선별한 것이라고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현재 뉴진스 멤버들은 실제 민희진에게 기어먹지 않고 무조건 맹신하는 바보가 된 것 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뉴진스 멤버들에게 수도 없는 조언과 경고를 쏟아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언에는 완전히 귀를 닫고 한국 엔터산업계와 전문가들을 비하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하린의 계약서 공개로 그녀의 말이 모두 사실이었음이 증명됐습니다. 그동안 그녀를 거짓말쟁이라고 비난했던 사람들은 이제 반성해야 합니다. 열아홉 살 소녀가 얼마나 억울했을지, 얼마나 상처받았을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민희진과 무속인의 카톡 대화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진실들, 멤버 선발을 무속인의 말로 정한 어이없는 현실, 기어먹지 않는 바보들이라며 뉴진스 멤버들을 비하한 발언들, 그리고 현재 일본에서 외롭게 있는 뉴진스 데뷔조 멤버였던 하린의 심정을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린에게 진심 어린 사과가 필요합니다. 진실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지금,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앞으로 또 흥미로운 이슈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해주세요.